부형. 복주남티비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네, 복주남티비의 부형, <laughs> 예, 윤종민 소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어, 일 편, 이 편 나가고 난 다음에 어, 제 지인분인 법무사님께서 카톡을 하나 주셨어요. 끝까지는 잘 봤습니다. 완전 방송 체질이신 것 같아요. 내용도 좋고요. 어, 근데 온비드 임대 물건에 대한 설명이 조금 있으면 합니다. 온비드에서 이런 임대 물건을 다루는지 처음 알았어요. <laughs> 현지 법무사님인데 처음 알 수 있어요. 왜냐면 의뢰를 안 하니까. 온비드는 어떤 거냐고 하면 아파트든 땅이든 낙찰을 받으면 어, 법무사한테 의뢰를 안 해도 돼요. 이거는 셀프 등기가 가능해요. 당연히 어, 임대 물건은 어떻게 하겠어요? 법무사의 도움이 필요할 거예요? 안, 안 필요할까요? 필요가 없어요. 그냥 가서 한국자산관리공사 직원하고 계약하는 거예요. 그냥. 예. 그리고 제 지-, 어, 어, 또 제 지인 중에 계약금 얘기가 있었어요. 여긴 게, 따로 계약금이라는 얘기는 없어요. 음, 내가 일억짜리 물, 일억짜리 물, 어, 임대 물건이다라고 하면 일억에 대한 오 퍼센트나 십 퍼센트를 입찰 보증금으로 내요. 입찰 보증금으로 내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하냐고 하면 낙찰 받으면 그게 계약금으로 전환이 돼서 오 퍼센트를 넣었으면은 낙찰 금액에, 어, 나머지 오 퍼센트를 빼, 뺀, 뺀 나머지 금액을 넣으면은 계약이 되는 거고요. 예, 만약에 오 퍼센트든 십 퍼센트든 입찰 보증금을 내고 유찰이 됐어요. 그럼 어떻게? 바로 환급이 됩니다. 예, 그러니까 입찰할 때 환급 계좌까지 아예 집어넣고 아예 입찰을 하거든요. 이제 온비드 회원만 되신다라고 하면 전국 어디나, 예, 어, 접수를 할 수 있고 접근을 할 수가 있어요. 예. 임대물건 입주 조건, 자격 등에 대해 좀 더 설명해 달라고 하셨어요. 예. 어, 임대물건에 특별한 조건은 없어요. 뭐 이제 그 이런 거 있죠. 얼마 전에 이만 대 일의 기록을 한, 예, 어, 산성역 포레스티아 이제 다자녀 특공이 하나 있었는데 한 채인데 이만 명 이상 왔어요. 다자녀니까 뭐 두 명 이상, 세 명 이상 다자녀들, 이제 난 사람들만 이렇게 그런 특공 이런 게 있는데 이거 그런 게 있냐? 그렇지는 않아요. 임대 물건은. 예, 누구나 할 수 있고 그 대신 조건은 있어요. 여기에, 어, 임대 물건 이제 사십칠 평짜리를 하시잖아요. 그러면은 임대 받으신 분이 법인은 안 돼요. 법인은 받을 수가 없고 개인이 받으셔야 되고 개인이 받았을 때, 어, 계약하고 한 달 이내에 주거지 이전이 가능해야 돼요. 꼭.
주거지 이전이 안 되면 아마 무효되거나 취소가 될 거예요. 다시 공매 진행을 해야 될 거예요. 예, 아시겠죠? 예. 그리고 음, 강남 삼십 분이라고 하는 그 썸머리만 있었는데, 어, 자동차로도 자가용으로도 삼십 분 만에 진입이 가능하고요. 다산 신도시에 광역버스가 뒤에 잘 돼 있어요. 그 동용역 전철도 이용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용하시면 충분히 삼십 분대에는 예, 진입이 가능합니다. 아, 당연히 출근 시간, <laughs> 러시아워 시간에 조금 더 걸리겠죠. 조금 더 막히고요. 예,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온비드 공, 온비드, 온비드 임대를 하시는 이유가 뭐냐고 하면 조금 더 부연 설명을 해드리자라고 하면, 첫 편은 커피숍을 했고 두 번째 편은, 어, 임대주택을 아파트를 보여드렸는데, 커피숍을 하려고 하면 권리금 들어가죠. 권리금 들어가자마자 천만 원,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어떻게 들어가요? 무조건 인테리어 해야 되죠. 보여드렸던 것처럼 저렴한 임대료에, 그리고 어떻게 집기도 어느 정도 세팅이 되어 있고요. 추가로 들어갈 돈이 거의 없죠. 예. 나가실 땐 그 대신 권리금은 못 받아요. 예. 그건 이제, 어, 최초 이 년 계약하고 이 년 더 할 수 있는 거고요. 예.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런 거죠. 보통 사십 평짜리 아파트 전세 뭐 강남은 이십억씩 하니까요. 근데 서울 외곽권에도 어떤 거냐고 하면 오억, 칠억, 십억 이런 식으로 전세 보증금을 현찰로 집어넣고 계신 분들이 있잖아요. 근데 예전에는 전, 어, 대출을 마음껏 놓다 뺐다 할 수 있었는데 못하게 하죠. 대출 규제가 있다 보니까 어떻게 하냐고 하면 그 대출 규제를 피하는 방법으로 임대 아파트를, 국영자산 임대 아파트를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그 보증금이 어떻게 돼요? 근데 쓸 수 있게 되잖아요. 여기 보증금이 안 들어가니까. 예. 어, 보증금이 아예 안 들어가는 것도 있고 낙찰 금액의 백삼십 퍼센트를 집어넣는 것도 있어요. 일 년에 이천육백만 원이라고 하는 돈, 그리고 이천육백만 원이라고 하는 돈을 그래도 오천만 원이잖아요. 그죠? 그래도 어떻게 해요? 어, 칠억이라고 하는 전세에서 오천이라고 하는 돈을 빼도 육억 오천이라고 하는 돈을 굴릴 수가 있잖아요. 육억 오천 굴려가지고, 예, 레버리지 효과를 이-, 이용을 해가지고 일 년에 이천만 원 이상만 나올 수 있는 수익이 있다라고 하면 하는 게 나을까요? 안 하는 게 나을까요, 여러분? 그러니까 돈을 모아서 집을 사는 게 아니라 그러잖아요. 집을 이용해서 집을 산다고 하잖아요. 그쵸? 네. 이런 것들을 이용할 수 있으니까 온비드 공, 온비드 공매 공부 열심히 하시고, 유튜브 티비에서 좀 많이 쉽게 접근하는 법을 다뤄드리고 재밌게 다뤄드릴 테니까 댓글에다가 궁금하신 사항들이 있으시면 올려주시면 댓글 보고 답 달아드릴 만한 것은 달아드리고, 이렇게 또 영상으로 풀어드릴 만한 건 영상으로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형! <laughs> 또 만나요. 복주남 티비, 예, 부영 윤영민 소장이었습니다.